네, 이제 여기가 제 인천 강화도에서 차박을 할 곳이고, 지금 서서히 노을이 지는데 아, 풍경이 너무 예쁘다. 아니, 인천 강화도에 이 차박 그냥 검색만 해서 온 건데 여기가 생각보다 완전 노을 맛집이네. 어, 이제 전국일주 이십팔 일 차인데 이십팔 일 동안 본 노을 석양 중에 제일 예쁜 석양인 것 같아. 사실 지금 배가 엄청 고픈데 이 노을 구경하느라 밥 해먹을 겨를이 없어요 지금. 눈으로 볼 땐 너무 예뻤는데 이게 카메라에 어떻게 담겼을지가 너무 궁금하다. 이제 이거 다 봤으니까 빨리 차로 돌아가서 네, 맛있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메인 메뉴인 이 돼지고기 목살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와, 고기 소리. 아, 아니 근데 풍경이 이런데 뭘 먹든 맛이 없을 수가 있나? 와, 근데 진짜 고기가 엄청 두꺼워서 완전 스테이크처럼 익고 있어. 어, 아니 이게 진짜 무슨 단면이 어, 너무 두꺼워가지고 옆면이 스테이크처럼 익고 있어. 어, 이게 목살이라 기름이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김치를 옆에서 한번 좀 구워가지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참을 수가 없어 더 이상. 음, 이렇게 고기랑 김치랑 같이 싸서.
와, 와, 진짜 과장이 아니라 내가 근 일, 이 년간 먹은 돼지고기 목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차박할 때는 진짜 다른 메뉴보다 무조건 고기에 김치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와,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고기 한 점, 김치 한 톨 남기지 않고 쌀 한 톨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. 네, 후식으로 이 아이스크림 하나 사왔습니다. 이제 오늘로 전국 일주가 이십팔 일 차가 끝났는데, 제가 이 차를 저희 형한테 빌린 차인데 부득이하게 이십구 일째 되는 날 내일 이 차를 반납을 해야 돼서, 네, 남은 이틀 이십구 일 차, 삼십 일 차는 차가 없이 이 인천 근교를 한번, 어, 김포라든지 뭐 서울이라든지 경기도권을 해서 남은 이틀을 여행을 더 할 예정이고, 아쉽지만 이 차에서 먹고 자는 여행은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 끝이 납니다. 어, 아마 여기가, 어, 인천의 유명한 차박 성지인 것 같습니다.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. 어, 이제 가기 전에 여기 마지막으로 풍경 한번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. 확실히 어제 밤에 물 빠지기 전이랑 그 노을 있을 때가 훨씬 더 예뻤던 것 같아요. 해가 뜨니까 이게 뭔가 배들이 어제는 되게 멋있었는데, 어, 낮에는 되게 뭔가 지저분하긴 하다. 네, 이제 마지막 차박 너무 좋은 데서 너무 잘 했고 거두절미하고 바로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죠.
Two hours later.
자, 이제 이 차를 한 달 동안, 어, 빌려 썼으니까 짐을 다 비우고 깨끗하게 세차 한번 해서 차를 돌려주는 게 예의겠죠? 아유, 일단 의자부터 세우고. 오케이. 오케이. 어, 일단 짐을 다 뺐으니까 한번 깨끗하게 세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예비 세척. 오! 와, 이 정도면 진짜 거의 세차다, 세차야. 광택 봐라, 광택. 어.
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비워놨고 뒷좌석도 이제 뭐 아무것도 없죠. 아주 깨끗하게 밑에 발판까지 다 세척을 했어. 그리고 이 운전석 보조석까지 뭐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끝났죠. 이 정도는 해야 또 다음에 차를 빌려준다고. 여기는 이제 김포에 있는 라 베니체라고, 여기가 약간 무슨 뭐 한국의 베네치아라고 해서 인천에서 그렇게 멀지 않길래 저녁을 먹으러 찾아왔는데 어, 왜 베네치아라고 부르는지 오자마자 바로 알겠어. 왜 베네치아라고 부르는지는 바로 알겠죠. 근데 이게 베네치아랑 비교를 떠나서 그냥 이 자체가 너무 이쁜데? 제가 늦게 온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식사를 하기보다는 약간 동네 주민들이 술 한잔 하러 오는 그런 곳 같은데, 전부 술집 아니면 고깃집이라서 식사를 할 수가 없네. 야, 약간 배 타니까 느낌 있다. 오, 혼자만 아니었으면 한번 타보고 싶어. 밤마다 아니면 주말마다 나와서 약간 산책하거나 술 한잔하기 좋은 그런 곳 같아요, 여기는. 아무래도 여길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서 저녁은 인천으로 돌아가서 먹어야겠어요. 여기 이제 식당이 문을 다 닫아가지고 먹을 수가 없네.
Tomorrow.
오늘은 전국일주 삼십 일차 마지막 날이고 여기는 서울식물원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약간 외국에 온 듯한 느낌도 들고 뭔가 주라기 월드나 아바타 같은 영화 속에 있는 기분도 드는데, 어, 되게 이국적이다. 한국에도 이국적인 곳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. 전국일주 하면서 보니까 여기 공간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다. 그런 거 봐봐. 너무 잘 꾸며놨어. 완전 가는 곳마다 다 사진 스팟이고 너무 예뻐. 인스타 사진 한 백 장 나오겠다, 여기서. 와, 벌써 한 바퀴를 다 둘러봤나봐.
아, 너무 이쁘게 잘 해놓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큰 건 아니어가지고 한 1시간 정도만 둘러보면 어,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빨리 둘러보긴 했는데 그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는 버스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진짜 시간을 쪼개서 온 거라서 이제 슬슬 나가봐야겠습니다. 서울 식물원을 끝으로 어, 삼십 일 전국 일주는 끝이 났네요. 이제 벌써 출구야. 다 끝났어. 그렇습니다.
삼십 일 이렇게 끝났네.
아, 그러니까 아, 이제 딱 버스 타고 부산 내려가면 끝입니다. 아,
와, 가방 진짜, 아니, 상체 길이만 해.
그쵸. 두께는, 두께는 이게 더 두꺼울 수도 있어, 가방이.
와, 두께는 비슷한 것 같아요.
아, 아 비슷해.
네.
아, 제가 노력 많이 해가지고.
<laughs> 얇은 건 아닌데, 이 번.
그럼 노력, 노력 많이 했습니다.
야, 가야 돼, 우리.
아, 여기, 여기. 의심, 의심하지 말라.
의심할 거야. 할 수 있어.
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
뭔데?
가격이, 가격이 안 보여.
가격이 얼마니? 우리 확대해서 봐야 돼.
몰라, 우리 아예 알 수가 없어, 우리는.
아씨, 알 수도 없네. 잠깐만.
우리, 우리는 알 수가 없어.
너 얼른 가.
네.
내가 이거 이따 보내줄게.
시간이 막차 칠 분이라
막 할 수 있어. 잘 가, 이태. 탈 수 있다.
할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.